변신했나?
ムーンプリズムパワーメイク。
아, 귀엽다. 이 표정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저도 우리 블루님이 좋아요.
대단해. 탑을 쌓고 계셔.
설마 하렘퀸님 무너뜨리진 않겠지?
블루님, 블루님, 블루님.
네.
저희도 우리만의 탑을 쌓아볼까요? 오, <laughs> 아니 방금,
깜짝 놀라서 저분이 기겁하면서 도망치셨어요.
아 방금 우 뭐예요? 우 누구야 지금? 어 누구야?
에? 에?
옆에 분이요.
에? 뭐 무슨 일 있었어요? 네?
으.
저랑 기운 내세요. 하레님이 티맨이 되셨어. 세상에.
자기야, 우리 자기 오늘 떡볶이 먹으러 갈래요?
응? 떡볶이보다 초콜릿 먹으러 갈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리고 우리 밤에는 그거,
치즈 돈가스? 치즈 돈가스?
아, 예, 치즈 돈가스 먹고 야식으로 라면 먹으러 갈래요?
그러죠? 그러죠? 자꾸 말할 때마다 입술 밑에 하얀 게 생겨요.
생겼다고요?
와, 와,
우리 자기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
아,
아, 자기야, 내가 미안해. <laughs> 자기야,
이제 말리는 것도 지쳤다. <laughs>
우리 자기.
말리는 것도 지쳤대요.
저 이거 해보고 싶었어요.
아, 이거.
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在你面前撒个娇，哎呦喵喵喵喵喵。
우리 블루님도 말씀을 참 되게 잘하시네요.
하레님 말투랑 억양이나 부드러우셔서 정말 듣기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블루님, 블루님, 부드러운 저와 결혼하실래요?
네? 하나님이 있잖아요. 안 돼요.
오케이.
하나님한테 말할 거예요.
아, 역시 블루님, 인간미가 아주 넘치네요.
그런가요?
저는 그런 블루님의 모습을 좋아해요.
저도 하레님 재밌어서 좋아해요. 좋아해요. 좋아해요.
항상 블루님을 행복하게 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엔 제가 하렘퀸님 행복하게 해드리려고 노력해볼게요.
아.
그렇지, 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그렇지, 냥, 냥, 그렇지, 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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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좋아해요. 저도 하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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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하레님 좋아해요.